어쨌든 길게 뛰려면은 처음에는 속도를 낮춰서 심박수가 안 올라가게끔 좀 안정적으로 그 자기 체력을 올리는 거.
내 페이스가 뭔지를 잘 모르니까 처음에.
맞아요. 그걸 찾는 게 일단 중요할 것 같고, 보통은 이제 자기 페이스를 심박수 보고 찾기도 하는 것 같아요.
안 돼!
저도 처음에 생각해보면은 십 킬로미터를 뛰는 게 목표였는데 여러 가지 것들 있잖아요. 뛰는 게 그냥 뛰는 것 같지만 뭐 팔일치기나 착지 방법이나 그런 것들 자신에 맞는 걸 좀 찾아가는 시간이 걸리고, 호흡을 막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점점 늘려가서 한 시간을 뛸 수 있다. 그럼 그 이후부터는 약간 러닝을 시작하고 약간 뿌듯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약간 또 유튜브를 같이 하면서 이제 여러 구독자님들을 만날 수 있는 거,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것도 하나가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주변 분들도 유튜브를 보고 혹은 제가 러닝하는 뭐 인스타 피드를 보고 많이들 시작을 하시는 거예요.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입니다. 이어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그걸 보시는 분들도 러닝을 오래 하셨거나 활동을 많이 하셨다면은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 오늘도 아는 형님께서 러닝을 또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는데 같이 뛸 기회가 있어서 같이 뛰러 갑니다.
삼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미터 과속 신호위반. 잠시 후.
뛰어볼게요.
많이 뛰어?
오늘 한번 오 킬로미터 더 뛸 거예요?
아니 아니 빠르게.
아, 예. 왜 잘 뛰는 건지 저도 좀 궁금하기도 해요.
좀 체형이 나는 뭔가 느낌이
체형이 잘 뛰는 체형이다.
그냥 내 생각에 둘 다 보면 체형이 약간 좀 이렇게 가벼워.
타고난 걸 수도 있을 거예요. 짜리몽땅하고.
아니 아니 가벼워 가벼워 보이는 느낌이랄까?
<laughs>
가볍잖아. 이걸로 저거 해.
갈까요? 시작합시다. 제가 어제는 어깨가 좀 아파서 못 뛰었어요. 잠을 잘못, 잘못 잤는지 이 발 내딛는 충격에도 어깨가 아파서 못 뛰었는데, 그리고 좀 걷기만 좀 했죠. 오늘은 뛸 수 있을 정도로 괜찮았습니다. 기분이 좋네요. 천천히 한 오 분 오십 초 정도 뛰고 있습니다. 삼 도 이십사 도? 그래서 햇빛이 있어서 조금 더운 느낌이 나고 그렇습니다. 뭐 전전날 뛰었고 그리고 오늘 뛰는데 역시 조금 어제 못 뛰어서 그런지 오늘 뛰는 거는 굉장히 상쾌하고 몸도 가벼운 느낌이 나네요.
이게 러닝을 매일 하는 게 좋은 건가?
각자 그 스케줄에 맞게 해야 되는데,
뭐 예를 들면 헬스는 하루 쉬고 또 하고 뭐 이런 거 좋다고.
어쨌든 그 제 생각에는 러닝 얼마나 많이 뛰느냐, 그리고 뛸 때마다 다르게 뛰는 게 좋은데, 처음에 근데 시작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그 러닝 자체가 호흡도 편하고 뭐 거리도 늘어가고 그렇게 좀 적응할 수 있게끔 자주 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매일 매일이라기보다는.
완전 러닝, 러닝 처음이어가지고
네. 자주 뛰시다 보면은 호흡 이런 거를 생각을 안 하실 것, 그냥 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생각해보면은 호흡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막 찾아보고 했는데 보통 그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두 번 들이쉬고 한 번 내쉬고.
어.
뭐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페이스를 아예 모르니까 내 페이스를
네. 지금 좀 빠른 편인 것 같아요. 호흡은 하다 보시면 자연스럽게 편해지실 거예요. 제 생각에 보통 일반인이면은 엄청 만약에 엄청 빠른 사람들은 좀 다를 수도 있는데, 한 풀코스 기준에서 싱글 정도? 그러니까 한 시간, 아, 세 시간 십 분 이렇게 뛰려면 한 사 분 삼십 초로 뛰어야 되거든요. 호흡을 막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편할 수 있는 그 페이스로 해야지 사십이 킬로미터를 뛸 수 있는 것 같아요.
자동
그러니까 그 정도 호흡으로 계속 하면서 뛰는 것 자체가 몸이 엄청 무리이기 때문에 뭐 한 십 킬로미터는 뛸 수 있겠죠. 근데
십 킬로미터도 못 뛰겠네. <laughs>
사람이 원래 약간 옛날에 다 뛰어다녔잖아요. 그래서 약간 본능 같은 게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맞아, 맞아. 이게 뛰다가 진짜 그 하이가 올 때가,
맞아요. 옛날에는
근데 문제는 그게 잘 안 와. <laughs> 힘들어.
버튼이 있으면 좋은데,
맞아,
옛날엔 뭐 살려고 뛰었을 거 아니에요.
맞아.
그런 의미에서 시작하신 거 잘하신 것 같습니다.
같이 하는 재미가 또
맞아요.
이게 처음 하는 사람들은 혼자 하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 재미 붙이기 힘들다.
맞아. 어플 같은 걸 깔거나 아니면은 뭐 크루 같은 데 들어가거나
어, 맞아, 맞아. 처음에는 그런 거 조금 같이 하는 게, 어, 나도 생각은 진짜 예전부터 했는데, 아휴, 안 되더라.
아니면 친구가 있거나. 아,
딱 삼 일하고 끝났어.
옛날에 서울에 있을 때요?
어, 서울에서.
아,
삼 킬로미터 삼 일 뛰고 있어. 그리고 막 페이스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냅다 뛰고.
그때는 그냥 왜 한 거야? 그때는 그냥 건강?
그때도 뭔가 그냥 건- 지구력 같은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가지고.
그게 또 일하면서도 그렇고 뭐 다른 거 할 때도 다 그런 것 같아. 다 영향이 있는 것 같아, 지구력 자체가.
나 춤출 때도 이제 체력이 진짜 지구력 싸움인데 많이 하면 한두 번 추는 거는 괜찮은데 대회 같은 데서 막 결승까지 가면 이제 거기서부터 약간 지구력 싸움.
네. 그쵸. 아, 뭐. 아.
근데 거기서 항상 약간 벅참을 많이 느껴서 막 술도 좋아하고 이게 하니까 이제 이런 거라도 해야 모르겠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시작하면 가을에 같이 경주에 한 십 킬로미터라도 같이 나가면
어? 어? 다리까지? 다리까지 가야 되지 않나?
학성교? 울산의 태화강입니다. 아,
드디어 사십이 킬로미터를.
어디 어디? <laughs> 러닝은 참 좋은 운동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천천히 뛸 때는 또 같이 이야기하면서 뛰고, 훈련할 때는 확실히 하고, 대회 나가면 또 같이 대회 나가가지고 뭐 기록이야 좋으면 좋지만 오늘 형님이랑 같이 뛰어보겠습니다. 어, 날씨 너무 좋다.
근데 날씨 볼 여유가 없어요.
<laughs>
아, 페이스를 오 킬로미터를 뛰면 일정하게 최대한 유지하는 게 좋은 거야?
네.
아니면 이게 구간마다 힘이 괜찮을 때 냈다가 좀 줄였다가 이게 나오는 거야?
어, 뭐 저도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 처음에 때는 그냥 그럴 생각 없이 거리를 늘려갈 수 있게끔.
아, 거리가 중요하다.
네. 자기가 뭐 처음에 빨리 뛰다가 천천히 뛰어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간에 거리 목표했으면 육 킬로미터 했, 목표했다. 육 킬로미터 뛸 수 있을 만큼 힘을 약간 분배를 해야 될 것 같겠죠.
네. 만주가
네. 그래서 점점 늘려가서 한 시간은 뛸 수 있다. 그럼 그 이후부터는 약간 빌드업 러닝이라고도 하는데 네거티브 스플릿이라고 하고, 천천히 뛰었다가 점점 빠르게 뛰기, 속도를 점점 올라가는, 그래서 마지막, 네, 마지막에 제일 빠르게 뛰고 그런 것도 하고, 좀 더 길게 뛰기도 하고.
음. 끝까지 제일 빨리. 와.
어쨌든 길게 뛰려면은 처음에는 속도를 낮춰서 심박수가 안 올라가게끔 좀 안정적으로 그 자기 체력을 올리는 거.
음. 내 페이스가 뭔지를 잘 모르니까 처음에.
맞아요. 그걸 찾는 게 일단 중요할 것 같고, 보통은 이제 자기 페이스를 심박수 보고 찾기도 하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어느 정도 안정된 네, 시-, 심박수를 찾아서, 물론 시계 심박수도 틀릴 때가 있고 가슴에 이게 하는 게 제일 안, 정확하다고 하는데, 심박수 통해서 어느 정도 안정된 심박수가 있잖아요.
그럼 시기가 있어야 된다. 아, 그거.
뭐 백오십 그 이하로 되게끔 그 정도를 유지하면서 뛰는 게 조깅이라고 부를 텐데, 그거를 많이 이어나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그걸로 지금 정도면은 딱 괜찮은데 이게 느리니까
맞아요. 아, 이게 느리지 않아요. 육 분 페이스인데 점점 점점 그 편안한 게 올라가지.
지금 편안함? 이제 조금씩 빨라지는. 이 코스를 지금 몇 번 뛰는데 처음에는 오늘이 힘들었는데 가볍다.
네. 아,
여기 왔을 때 진짜 힘들었거든.
아 그래요? 그럼 이 정도로 딱 뛰시면 될 거예요.
어.
그리고 막판에 이렇게 올려주는 게 또 스피드를 올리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막판
저도 처음에 생각해보면은 십 킬로미터를 뛰는 게 목표였는데 이, 삼 개월 걸렸어요.
십 킬로미터까지 뛰는데
네. 저 혼자 여러 가지 것들 있잖아요. 뛰는 게 그냥 뛰는 것 같지만 뭐 팔일치기나 착지 방법이나 그런 것들 자신에 맞는 걸 좀 찾아가는 시간이 걸리고, 그리고 그걸 찾고 나서 거리를 늘리는 시간이 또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한 십 킬로미터 천천히 뛰는데 한 <laughs> 삼 개월 넘게 걸리고, 근데 그걸 이제 또 완성하고 나면은 더 길게 뛰어줄 수도 있고 속도를 좀 더 내볼 수도 있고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처음에 근데 진짜 혼자 하면 재미 붙이기가 그 나가기가 진짜 싫잖아.
일단 나가기가 더 힘들죠. 어.
그거는 오래 한 사람도 <laughs> 그렇다고 하더라고.
네.
종목 떠나서.
어쨌든 그 자기 자신만의 그 motivation이랄까?
맞아 맞아, 이건 합리화야. 쉬운 게 어딨어.
그런 걸 하나 찾아서 건강, 뭐 체력 증진.
그치 그치.
어쨌든 다 뛰는 사람들은 처음에는 어떤 목표를 가졌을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 기록이 목표일 수도 있는데, 보...
나는 일단 나오자. <laughs>
맞아요. 좀 활동적으로. 그리고 뛰면 또 기분 좋으니까.
맞아, 그 하고 났을 때 희열이 또 있고 밥이 맛있어.
맞아요. 오늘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그래서 공복에 아침 안 먹고 공복에 이렇게 뛰고 딱 밥 먹으면 기분 좋더라고.
마라톤 뛰기 전날에는, 저 내일 저거 하프 마라톤 뛰러 가거든요.
아,
뛰기 전날에는 아침이랑 점심을 좀 많이 먹어요.
나는
그냥 탄수화물 위주로. 아침에 약간 라면 두 개 먹어가지고 <laughs> 요즘 살좀 쪘죠.
많이 쪘지. 아, 그게 막 갑자기 쪘다기보다는 그냥 꾸준히 쪘는데 일 년에 막 영 점 오 킬로그램씩.
네.
그러니까 이게
근데 형 술도 많이 드시고 하는데.
아, 그래도 비교적 늦게 찌는 편이긴 한데 한 팔 년 정도 서울 살다 왔는데 그동안 이제 평균적으로 계산해보면 일 년에 영 점 오씩 쭉쭉 늘었는데 어 이게 나이 먹으면서 그 기초대사량도 떨어지고 춤추는 건 이제 운동이 안 되는 거야.
그니까 맞아요. 아, 서서히 쌓아갔네요. 네.
자극이 안 되는 거지. 그래도 하니까 좀 이렇게 더디게 찐다.
음,
근육도 살아있고 몸은 안 좋은데 근력량은 좋더라고.
유지가 잘 되고 있다.
어. 그래서 이제 이것만 태, 잘 태우면 더 맛있게 술을 먹을 수 있다.
다시 또.
한잔 해야지. 아, 이게 아까 뛰다가 생각났는데 이게 너무 진지충인데 진짜 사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 같이, 같이 뛰면 진짜 덜 힘들고 혼자 뛰면 진짜 느려지고 힘들고 멀게 느껴진다 해서 어제도 같이 애들이 뛰어줬는데 어 괜찮더라고. 야, 하이 왔다. 정열의 레드.
와, 뭔데?
몇 킬로? 네? 몇 킬로?
칠 킬로미터. 야, 제대로인데?
아, 뭐야. 오! 안 돼!
오.
마무리 세레머니.